네, 여긴 어딘가요?
직영점으로 보름 전에 저희가 인수했던 매장입니다. 손님들이 800cm 안에서 움직이다 보면 답답함을 느끼거든요.
지금 뭐 하시나요?
저희 근무 중이에요.
여기 카운터나 주방 동선에서 일을 할 때 공간이라든지 전체가 지금 어떤 것 같아요?
음식 만들고 서빙할 때 굉장히 넓어서 더 편해요.
저도 편해요. 넓어서.
별로 안 편한 것 같은데?
네?
별로 안 편한 것 같은데?
아니요, 완전 편해요.
완전 편해요?
네.
그런 브랜드 인테리어도 요즘에 다 괜찮게 하거든요. 저는 제일 찾았던 게 음식이거든요. 음식에서 제일 만족스러운 게 고객들이 또 오게끔 돼요. 제 친구 같은 경우에 밥을 밖에서 먹고 들어와요.
PC방 가기 전에.
예, 왜냐면은 맛이 없다는 거예요. 돈 아깝다고 하는 것도 있지만 너무 못 먹겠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는 먹어보니까 틀려요, 지금.